유익한 교육 정보가 후루룩 지나가는 일본 순상 뉴스입니다. 이번 수능은 국어는 불수능, 영어는 물영어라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. 국어는 역대 두 번째로 까다롭게 출제된 것으로 나타나 국어 점수가 당락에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예상됩니다. 수학은 문이과 모두 전반적으로 평이했다는 평입니다. 하지만 영어는 일 등급을 받은 수험생의 비율이 십이 점 육육 퍼센트, 한국사 삼십사 점 삼 퍼센트, 역대급 가장 쉬웠으나 변별력이 사라져 혼란스러울 것이라고 내다보고 있습니다. 이를 종합했을 때 서울 주요 대학교는 삼백구십 점 이상이 합격선이 될 것이라고 입시 전문가들은 예측하고 있습니다. 이번에 수능 만점자는 재학생 삼 명, 졸업생 삼 명, 총 여섯 명으로 사 년 만에 가장 적은 숫자입니다. 수능 만점자 중 한 명인 김채연 양은 내신 위주로 열심히 공부한 게 좋은 결과를 낸 것 같다고 했는데요. 평소에 목표를 갖고 꾸준히 공부하는 것, 그리고 갈수록 고난도가 되고 있는 국어 공부를 어떻게 해야 할지 대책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 구독과 좋아요는 좋은 교육 콘텐츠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